예, 수원은 제주 원정에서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. 세 경기 무패 팔 위를 기록 중이고 강원은 대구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졌습니다. 올 시즌 원정에서 승리가 없네요. 수원은 사리치 선수가 네 개로 최다 공격 포인트 주인공, 강원은 김대원 선수가 여섯 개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. 수원은 홈 여덟 경기 동안 K리그에서 팔 득 육 실을 거두고 있고 강원은 원정 여섯 경기에서 오 득 구 실점을 거두고 있습니다. 수원은 에프에이컵 우승 최다 우승이죠. 다섯 번 했고 작년은 강원에게 져서 팔 강, 강원은 작년에 사 강 이병근 감독에게 패배를 거뒀습니다. 그리고 류승우 선수가 제주에서 왔죠. 삼억 몸값으로 평가받고 케빈 얀손 삼억 사천의 몸값으로 평가받습니다. 에프에이컵 맞대결 전적은 작년에 이 대 영으로 강원이 수원을 이겼습니다. 김대원 선수의 멀티골이 빛났고 최근 에프에이컵에서 K리그 전적은 올해 붙었죠. 김천 승부차기로 이기고 강원은 작년 사 강 대구에게 졌습니다. 에프에이컵에서 강한 수원이지만 최근 오전에선 일 승밖에 못 거뒀습니다. 승부차기 끼면 이 승이고 강원은 K리그 팀 상대로 에프에이컵에서 삼 승을 거뒀습니다. 누가 이길까요? 파워축구!